안녕하세요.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. 오늘은 세미나 준비가 있어서 그 발표 자료를 만들다가 왔는데 좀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런 날 있으시죠? 평소에 하던 건데도 그날따라 진도가 잘 안 나간다거나 잘 생각이 안 나거나 좀 그런 날이요. 오늘이 저한테는 그런 날이었는데요. 그래서 일도 잘 안 되고 집중도 잘 안 되는데 그냥 짐 싸서 일찍 퇴근할까 하다가 그래도 그냥 좀 늦게까지 버티기를 했습니다. 그렇게 좀 버티고 있으면서 이런저런 계속 작업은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좀 했는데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내가 좀 너무 많이 준비하려고 하나? 아니면 너무 잘하려고 하나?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세미나도 그렇고 수업도 그렇고 그렇잖아요. 그 앞에서 준비한 사람이 발표하는 사람이 그 양이 너무 많거나 좀 길어 보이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부담되고 싫잖아요. 아, 피곤한데, 아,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르고 있는데 좀 빨리 좀 핵심만 하고 끝내지. 막 이러면서 아, 얼마나 남았나 막 좀 이러잖아요. 그래서 참 사람 입장이란 게 묘한 것 같아요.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짧고 간결했으면 좋겠는데 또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또, 아, 이게 들어가야 되나 저게 들어가야 되나 혹시 빠진 게 없나 이러면서 좀 과하게 되는 약간 그런 부분이랄까요? 그래서 나중에 이제 오늘 한 것 쭉 되돌아보면서 내일 뭐 할까 이렇게 고민 이제 정리를 하면서 약간 이렇게 입장을 정리했어요. 어떻게 하냐면 일단 내일 초안을 완성하는데 간단하게 하자. 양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간단하게 일단 만들자. 일단 이렇게 결심을 하고 짐을 싸서 퇴근은 했는데요. 또 이게 내일 막상 컴퓨터 앞에 앉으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이걸 하던 자료를 또 보다 보면 거기에 또 이렇게 꽂혀가지고 또 어떨지는 잘은 모르겠네요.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대학원 생활 하시다 보면 좀 뭔가 잘 풀리는 날이 있고 좀 잘 풀리지 않는 날이 있고 아마 그러실 텐데요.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좀 가볍게 가져보는 연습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오늘 잠깐 들었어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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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운을 빕니다. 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고맙습니다.